어, 날씨 엄청 좋다, 야. 어. 치킨치즈 소세지. 응. 뼈다귀 해장국 먹다가 요거, 요거 보이니까 요거는 눈에 안 들어오지. 이따가 먹어. 배고프면. 흰구 선생! <laughs> 고개만 내밀고 있지 말고 나와라. 어이구, 새끼, 너 엄마 살벌해. 인상 좀 풀어. 네 생긴 거 엄마. 엄청 살벌하게 생겼어, 임마. 너 무서워, 임마. 왕발로 형 때리지 마라, 너 진짜 무섭다. 어? 흰구 선생! <laughs> 고개만 빼꼼 내미네, 저거. 나와라, 좀. 날씨도 좋고 일광욕 좀 해라, 나와서. 햇빛도 받고. 그래야 우울증도 없어지고. 어? 먹었네, 치킨치즈 소세지. 음, 감자탕 그거 갖고 들어왔냐. 자, 맛있지? 이것도 먹을 거면서. 자, 접수봐요. 뭐가 왜 그럴까요? 이 놔준 거 다 먹었으면서 마지막 자존심이야? 받아먹기 싫어? <laughs> 받아먹긴 싫어? 자, 흰구 선생, 집에만 있으면 응 그래. 밖에도 나와 있고 그래. 형이 와서 그런 거지? 자, 치킨치즈 소세지 네가 좋아하는. 자, 잡수봐요. 자, 아이고 인구 요거 뼈다귀 해장국 좋아. 맛있게 먹고 있었나 보네. 자, 아이고 받아먹기는 싫다 이거지? 자, 자존심이 어허, 허락하지 않는 거지 너의 받아먹는 거는. 자, 음. 아이고 인구, 어, 밖에서 좀 나오고 좀 활동적으로 살아라. 아이고 날씨도 좋은데 집에 처박혀 있으면 뭐하냐. 빨리 나와라. 백구 선생! 백구 선생! 계곡물, 계곡물이 아름답게 졸졸졸 흐르고 있는데요. 이 아름다운 곳에서 인상 찡그리고 있으면 뭐하냐. 자, 치킨치즈 소세지. 자, 잡수봐요. 어이구, <laughs> 인상 좀 펴.
흰구 봐봐 저거. 어? 너네 너무 사회성이 부족해. 어? 형이 좀만 시간이 된다면 너네들에게 어? 사회성을 가르쳐 줄 텐데. 어? 개들에게도 사회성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냐 백구? 얼굴 좀 풀고 임마. 무섭다 너. 네가 인상 찡그리고 있으면 니 어? 니 왕발에 어? <laughs> 니 쿵거리고 어, 새끼야. 형을 몇 년 동안 봤으면 좀 어? 인사도 좀 하고 싶냐. 그렇게 맨날 오면 어? 먹을 것도 갖다 주는데. 알았다. 날씨 좋은데 어? 뼈다귀 해장국 맛나게 먹어라. 간다. 아이고 백구 선생. 아. 자, 맛나게 뜯어라. 뼈다귀 해장국이다 새끼야. 어이구 새끼야. 어, 살벌하게 쳐다보네. 백구 선생! 간다. 나중에 보자.